저희 작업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유튜브를 찍네요. 오늘은 이거 그림 가지고 색연필 그림 그리려고 합니다.
It's the last call, and I'm still here, waiting for you, but you're unclear. I thought we had something real. Now I'm stuck with what I feel. The room is empty, just like me, but I'm still chasing what could be. I try to leave, but I come back, caught in your love that I can't track. Last call, but I'm not done. Still chasing after everyone. Even when I know you're gone,
녹화 잘 되는지 보고.
what went wrong.
Still chasing after everyone. Even when I know you're gone, I'm holding on to what went wrong. Maybe one day you'll come through and say the words I need from you. But until then, I'll wait here still, hoping for a
혹시 제 영상 기다리신 분 계실까요? 제 일상에서 왜 느낌 빡 올 때 그림을 그린 경우가 있어서 제가 그동안 못 찍었습니다. 그림 그린 게 조금 있는데 찍는다 하면서도 못 찍더라고요.
Through your eyes, place where love will never die. Every glance, I feel the pull. You're the one to make me. In your eyes, I see the truth. The only place I wanna choose. I've been lost, but now I find. In your eyes, I leave behind. In your eyes, I see it all.
<clears throat>
The love itself, no matter how tall. If every step we're side by side,
제가 아이패드, 제 그림을 그려야 되니까 아이패드로 그리다가 계속 종이로 그림 그린 게 없으면 좀 이상해서 이렇게 한번 실현해 보고 있습니다. 또 어떻게 라방하면서 대화를 하면서 이게 할 일을 하고 있는지 대단하더라고요. 저는 라방가 수준이 아니어서 이렇게 그래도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저는 라인이 그려져 있는 것보다 못해 검정색 라인이 없는 거를 더 선호하더라고요. 이뻐요.
예전에는 라인이 있는 그림을 좋아했었는데 지금은 아니라는 거. 요즘에 많이 더우시죠? 건강관리 유의하시고요.
You hold me I can look away.
이 그림은 초록색이 라인이 그려져 있어서 이건 여기까지 그려주고
I had now I see in your world is where I'm meant to be.
이 아이로 그리겠습니다.
In your
한 세트더라고요. 여름인데 저는 이거 그리고 있어요. 근데 무엇인들 어디다 하면 좋습니까? 끌린 대로 그리면 좋은 거죠.
Into your world, I wanna go. In your love, I'll always grow. Into your world, where we belong.
잘 되고 있나?
Stay strong. Every moment, every glance, in your world, I take a chance. With every move, with every sound, in your love I'm found. You and I, we're on the rise. In your world, I see the sky. Every dream is coming true. In your world, just me and you. Into your world, I wanna go. In your love, I'll always grow. Into your world, where we belong. In your heart, I'll stay strong. In your world, I found my home.
요 부분은 당근 풀이 있어서 그거 먼저 그리고 나서 그릴게요. 제 공방에 마카, 색연필, 아크릴 물감 여러 가지 다 있거든요. 있는데 늘 있으니까 잘 안 그려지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제일 만만한 게 아이패드거든요. 거즘 아이패드를 많이 그리는 것 같아요. 그려놓고 온라인상에다 다 올려놓고, 손그림도 종이로 그린 것도 올리면 되는데 수정이 너무 힘들어서 잘 안 그려지는 것도 있어요. 내 매력이 있는데 한 번 실수하면 그려지기 싫은 저. 공감하시는 분들 계실까요? 날이 너무 더워요. 와. 그나마 선선하면 좋은데 날씨가 더워도 너무 더워. 제가 여름에 괜찮은데 겨울엔 춥거든요. 아, 너무 더워. 어느 정도 견딜 만한 여름이었는데 지금 못 견디고 있습니다. 이걸로 포인트를 주고
Now you just smoke the air. You used to burn, burn.
<clears throat>
Scent of we were there. Maybe ashes were the point.
제가 아직 예전 카페 철거가 문제에 대해서 아직 정리가 안 됐어요. 그대 요새 골머리를 좀 썩고 있습니다.
자세한 거는 나중에 다 되고 나서 말씀을 드릴 건데 거의 끝나가는 것 같은데 지원을 아직 못 받고 있습니다. 과정이 너무 까다로워요. 그래도 돈은 받아야 되는 거니까.
매일 너와 웃으며 같이 보낸 시간들 모든 게 특별해져.
거의 다 왔는데 정부에 주는 돈은 역시 받기 힘들어요. 절차를 다 따랐지만 뭐가 좀 많이 까다로워서.
서로를 바라보며 세상에서 제일
당근 풀을 그려주고요.
중요한
<clears throat> 여름방학이라서
너와 함께 끝없이
나가기도 엄두가 없죠?
순간들
너무 더우니까.
우리만의 길을 걸어가 Loving every beat.
얘를 조금 더 그려줘도 되겠다. 그 다음에 우리 당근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죠? 그냥 먹어도 맛있는 당근. 아삭아삭. 풀 여기 약간 추임새 넣어주고요.
We'll never be apart. 너와 나
당근도 넣어주겠습니다.
우리는 계속 웃을 거야. 너와 내가 있는 이 순간 We're unstoppable.
자, 신발은 어떤 걸로 해야 되냐? 신발은 약간 피부톤에 가까운데
이어지는 순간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무슨 색깔로 해야 될지.
우리만의 길을 걸어가 Loving every
그냥 검정색으로 하겠습니다. 제일 만만한 게 뭐.
나만의 순간 너와
신발 진짜 못 그렸다. 아우. 여러분들 더 잘 그리길 바랄게요. 와, 진짜 못 그렸어. 어떡해? 이 실패 어떡해? 아, 나 이런 거 진짜 못 그렸는데. 자, 눈, 코, 입. 아, 제가 눈을 짝짝이를 좀 많이 그려서 좀 많이 짝짝이로 그려요. 안 되네. 검정색으로. 얘는 빨간색이 예쁘긴 한데 입술은 남자든 여자든 저는 빨간색으로 칠해줍니다. 제가 원래 볼터치를 좀 넣는데요. 얘가 될까? 히히. 히. 좀 엉성하지만 짜잔. 어떻게 된 거냐면요. 이 그림인데 이거 아이패드 프로크리에이트로 그린 건데 손그림은 이거예요. 아이고! 이건데 아이고 왜 이렇게 하면 너무 많이 다르죠. 이렇게 수정이 제가 최선에 있는 걸로 그림을 그리다 보니 이렇게 된 거고, 저는 그래도 어느 정도 만족합니다. 제 그동안 그림을 많이 못 보여드렸냐면 그림 사이즈가 다 커요. 많이 커서 이렇게밖에 못 그렸고 작은 것도 좀 그렸는데 대략 이렇게 또 몇 개 더 있어요. 그러다 보니 많이 못 보여드린 점 죄송하고 이렇게 우선 이상에서 그림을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린 척하고 감사합니다. 여름 잘 보내시고 또 영상 찍을게요. 빠이빠이.